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폼롤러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제 전신을 풀 건데요. 그때는 누워서 편안하게 다리를 풀었잖아요. 이번에는 다리를 좀 다른 방법으로 풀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앉으실 거예요. 무릎을 꿇고 앉으실게요. 무릎을 꿇고 앉으셔서요. 무릎을 꿇고 앉는 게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한번 조금만 앉아 보실게요. 자, 그리고 뒤꿈치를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뒤꿈치를 세워서 한번 꺾어서 한번 이렇게 있어 보실게요. 어떠세요? 발가락, 발목 괜찮으신가요? 평소에 발가락이 좀 많이 굳어 있거나 이제 발목이 굳어 있거나 그런 친구들은 이렇게 앉아 있는 것만 해도 힘들 수 있어요. 자, 좋아요. 이제 다시 무릎 꿇고 앉고요. 자, 이제 폼롤러를 어디다 놓을 거냐면 옆에서 보여줄게요. 이제 옆에서 해서, 자, 폼롤러를 이렇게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폼롤러를 발목에 놓고요. 앉을 거예요. 자, 발목에 놓고 앉습니다. 어떠세요? 상태 괜찮으세요? 자, 이렇게 완전히 이제 발등을 놓고 앉으셔도 되고요. 살짝 다리를 벌려서 엄지와 엄지를 이렇게 맞닿게 해서 한번 앉아보세요. 자, 이렇게 배에 힘 주시고 바로 허리에 서서 이렇게 몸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몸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보시면요. 발목이 이제 풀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조금 더 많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보세요. 발목 바깥쪽, 안쪽이 이렇게 약간 눌리면서도 마사지 되는 느낌이 나시죠? 좋아요. 혹시라도 학생들 중에서 이렇게 푸는 게 너무 힘들면 두 번째 시간에 했던 것처럼 누워서 하셔도 괜찮아요. 자, 일어나셔서 이제 조금 올려요. 좀 올려요. 근데 이게 움직이기 때문에 올려놓고 앉으면 또 내려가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내려가서 앉으세요. 발목보단 좀 위쪽이에요. 조금 아플 수 있어요. 선생님도 조금 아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세요. 왔다 갔다 하시면요. 왜 이걸 하는데 눈이 번쩍 떠지죠? <laughs> 그때도 말했죠? 종아리가 제2의 심장이라고. 이제 이렇게 해서 혈관을 뚫어주니까 눈까지 번쩍 떠지는 것 같아요. 자, 자, 혹시라도 너무 아프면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하셔도 괜찮아요. 좌우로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요. 자, 이제 일어나서 종아리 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 이제 거기다 갖다 놔도 좀 폼롤러가 동그랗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자, 어때요? 좀 아파요? 자, 이번에도 조금씩 조금씩 양쪽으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보시고요. 너무 아파요, 선생님. 그런 친구들은 앉았다가 수업 시간에도 했죠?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근데 만약에 너무 불편한 친구는 이렇게 발목을 꺾어서 놓고 하셔도 돼요. 나는 발등이 너무 타이트해서 발등으로 앉아있는 게 너무 힘들다. 그러면 이렇게 발끝을 꺾어서, 그리고 너무 압이 세다 하면은 발가락을 꺾어서, 보이시죠? 발가락을 꺾어서 앉아서 하셔도 괜찮아요. 다 괜찮은 친구는 이렇게 발등 놓고 앉아서 좀 이렇게. 근데 만약에 나는 조금 더 강하게 하고 싶다 그럼 체중을 이렇게 뒤쪽으로 살짝 가져가시면 조금 더 눌림이 있죠. 자, 좋아요. 자, 천천히 다리를 빼고요. 폼롤러를 빼고 이렇게 앉아 보실게요. 어때요? 되게 가볍죠? 다리가 없는 것 같죠? 자, 그리고 이렇게 다시 발끝을 세워서 앉아보시면요. 1학년 친구들은 물컹해요, 말랑말랑해요 라고 말한 친구가 되게 예쁘게 말을 했더라고요. 그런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이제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정강이 앞쪽을 풀어줄 건데요. 정강이 앞쪽을 풀 때는, 자, 보세요. 폼롤러를 이제 이쪽으로 보고 할까요? 폼롤러를 이렇게 앞쪽에다가 놓으세요. 무릎을 꿇고요. 자, 앞쪽에다 놓으셔서, 자, 손을 앞쪽에 주의하실 게 뭐냐면 이렇게 반만 꺾어서 바닥에 놓으지 마시고요. 손도 꺾지 마시고 손바닥 전체를 바닥에 놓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손바닥 전체를 바닥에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한쪽씩 다리씩 올라가서 폼롤러 위에 무릎을 떼고 올라오세요. 자, 괜찮으세요? 하셨어요? 이제 그 상태에서 자, 이제 무릎과 발등이 이렇게 나란하게 바닥과 수평이 되게 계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앞뒤로 롤링해서 움직이시는 거예요. 앞뒤로 롤링해서 움직이시고 손을 잠깐 움직여서 무릎 쪽 이렇게. 근데 손을 움직여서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그냥 몸만 좌우로, 아니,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시고요. 좀 손이 멀다 그러면 손을 조금 이동하셔서 이렇게 계속 손을 너무 많이 움직이시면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쭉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앞 뒤로 왔다 갔다 해보세요. 진짜 근데 멈춰서 손은 좀 조금씩 자유롭게 움직이세요. 중간에 멈추셔서 조금 너무 아프면 잠시 멈춰 계세요. 그리고 좀 아픈 부분을 찾으셔서 짧게 짧게 한번 롤링 해보세요. 짧게 짧게 롤링하면 그 부분이 좀 시원하게 마사지가 되거든요. 처음엔 좀 찌릿찌릿한 면도 있어요. 근데 좀 지나면 시원해져요. 이렇게 짧게 짧게 그리고 길게 길게. 길게 길게 할 때랑 짧게 짧게 할 때랑 좀 달라요. 느낌이. 자, 좋아요. 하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어떠셨어요? 다리 이제 무릎부터 아래까지 조금 풀리셨나요? 자, 이제는 허벅지 안쪽과 무릎 앞쪽을 풀 건데요. 무릎 이제 요렇게 무릎 허벅지 앞쪽을 풀 건데 허벅지 앞쪽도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발은 알아서 위에 아래 아니면 길게 하셔도 돼요. 자, 주의할 점은 뭐냐면 제일 하지 말아야 할 자세가 이 자세예요. 자, 지금 보면 좀 이렇게 누우셔가지고 허벅지 가운데다 놓고 완전 철퍼덕 눕는 자세가 아니고요. 그리고 이렇게 팔꿈치로 플랭크를 할 건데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허리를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그럼 허리가 불편하시거든요. 허리를 세워서 플랭크 자세를 한 상태에서 바닥을 바라보고 무릎을 이렇게 들어요. 그쵸? 그 상태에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시는데 저는 이제 익숙해서 조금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길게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 위에 쪽, 위쪽 허벅지를 팔꿈치를 조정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고 조금 더 팔꿈치를 이동해서 아래쪽 앞벅지를 이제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운데에서 위로 아래가 무릎 가까이 쪽을 할 건지 고관절 쪽 가까운 쪽을 할 건지 선택하셔서 왔다 갔다 위아래로 롤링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다리를 살짝 벌려요. 다리를 벌려서 뒤꿈치가 마주하게 하면 허벅지 앞쪽이 안쪽이 이렇게 닿으면서 풀리고요. 그리고 이제 다리를 약간 바깥쪽으로 해서 엄지가 모이게 하면은요. 발을 벌리면 허벅지 바깥쪽이 풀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괜찮으세요? 근데 이게 약간 어깨, 플랭크 자세라서 어깨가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짧게 하고 내려올게요. 자, 그리고 3학년 친구들한테도 알려줬던, 3학년 친구한테만 알려주긴 했는데 이 자세가 힘들면 그렇게 굳이 따라하진 않으셨는데 이제 허벅지 바깥쪽을 한번 풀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허벅지 바깥쪽에다가 놓으시고요. 옆으로 플랭크를 해서 눕는 거예요. 이렇게 일자로 우선 누워서요. 위에 있는 무릎을 접으셔서요. 자, 그리고 손을 이렇게 바닥에 살짝 짚으셔서 위아래로 아래쪽 몸만 위아래로 롤링 하시면 돼요. 자, 이것도 허벅지가 길죠. 옆쪽 허벅지가 그러니까 지금 위쪽을 하고 있어요. 제가 좀 매트를 벗어나긴 했는데 이제 아래쪽을 이제 무릎 가까운 바깥쪽 허벅지를 풀 수 있죠. 이렇게 해서 푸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일어나셔서 이제 반대로 할게요. 반대로 누우셔서 허벅지 중간 정도에 놓으세요. 자, 그리고 팔꿈치를 놓으시고요. 일자로 이렇게 옆으로 놓으시고 위에 있는 다리를 앞에 기역자 폼롤러 아래다 놓으시고 손 앞에 살짝 짚고 아래쪽 다리에서 팔꿈치를 기점으로 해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세요. 허벅지 바깥쪽 아파요. 지금 왼쪽이 좀 아파요. 자, 그래서 좀 이렇게 약간 살짝 내려서 아래쪽 무릎 가까운 허벅지 바깥쪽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아, 되게 아파요. <laughs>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자, 좋아요. 이제 내려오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허벅지 안쪽을 풀어 보실 건데요. 조금 자세가 웃겨요. 개구리 자세를 상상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엎드리시는 거예요. 완전히 엎드리셔서 팔꿈치를, 그러니까 한쪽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완전히 엎드리셔서 한쪽 다리를 이렇게 개구리처럼 올리는 거예요. 아가처럼 올리셔가지고 이 폼 롤러를 다리 사이에 집어넣으세요. 폼 롤러를 대신에 이게 폼 롤러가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허벅지 쪽으로 내려놓으시고요. 완전히 엎드리셔야 돼요. 완전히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을 접고 폼 롤러를 허벅지 사이에 놓으시고 이렇게 바닥을 바라보시면서 왔다 갔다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허벅지 안쪽을 롤링해서 마사지를 하시는 거예요. 자, 허벅지도 마찬가지예요. 안쪽도 외전근도 이렇게 해서 무릎 가까운 쪽을 할 건지, 그러니까 좀 몸을 조금 조금씩 좌우로 움직이셔야겠죠. 이렇게 해서 무릎 가까운 쪽을 할 건지 조금 더 움직여서 사타구니 쪽, 이제 허벅지 안쪽 끝까지를 하실 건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하다 보면은 한쪽만 너무 치우쳐서 더 많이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그리고 양쪽이 내가 다를 수 있어요. 어느 쪽은 되게 하나도 안 아프고 어느 쪽은 생각보다 많이 아파요. 그거는 내가 걷는 습관, 앉아있는 습관에 따라 다르겠죠? 자, 이제 반대쪽을 할 거예요.
이제 폼 롤러를 바깥으로 빼놔요. 자, 그럼 제가 이쪽으로 누워서 하는 게 낫겠죠? 반대쪽으로 해야 되니까 반대쪽으로 누워서 완전히 엎드려요. 무릎을 한쪽을 접어요. 자, 그리고 폼 롤러를 허벅지 사이에 집어넣어요. 대신에 좀 아래까지 끝까지 내려오게 접으세요. 허리 라인에 맞추셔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팔꿈치를 놓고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해서 풀어주는 거예요. 아, 근데 나는 너무 어깨가 아프다. 그러면 이렇게 팔꿈치를 접어서 얼굴을 이렇게 손등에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엉덩이만 움직여서 이렇게 양쪽 엉덩이를 좌우로 롤링하듯이 움직여서 허벅지 안쪽을 풀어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풀어주실 때 아까도 말했듯이 허벅지 안쪽도 반을 나눠서 사타구니, 허벅지 깊숙이, 고관절 깊숙한 곳까지 풀어놓을 건지 아니면 무릎 쪽을 풀 건지를 결정하셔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하세요. 근데 나는 이렇게 대고만 있는 것도 너무 힘들 수 있어요. 너무 아플 수 있거든요. 그럴 땐 이렇게 엎드려서 그냥 다리만 올려놓고 계세요. 다리를 이렇게 폼 롤러 위에 올려놓으면 안 돼요. 올려놓지 말고 다리를 아래로. 그래야 다리가 아래로 내려가서 이제 하중에 의해서 다리가 쭉 내려가기 때문에 폼 롤러에 의해서 압이 느껴지는 거거든요. 다리를 절대 폼 롤러, 발을 절대 폼 롤러 위에 올려놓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올려놓고, 그러니까 아픈 부위를 올려놓고 있는 것만 해도 사실 좀 혈액순환이 되어지고 약간 허벅지에서 숨을 쉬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울렁울렁하는 느낌이 있어요. 자, 좋아요. 이제 일어나시고요. 이제 다리 쪽은 좀 이제 풀었어요. 그래서 좀 처음이라서 어색하실 수 있어요. 근데 하시다 보면 익숙해지거든요. 영상 한번 많이 보시고 하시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자, 이제는 등 쪽으로 가져가실 건데 우리가 많이 했던 동작이에요. 자, 이제 무릎을 세우고요. 등 쪽, 가슴 뒤쪽에다 폼 롤러 놓으시고 손을 쫙 펼쳐서 머리 뒤쪽으로 가져가고 팔꿈치는 거울, 그러니까 얼굴 앞이죠. 자, 그 상태에서 배꼽을 바라보고 엉덩이를 들어요. 엉덩이와 등이 수평이에요, 바닥과. 자, 그래서 롤링을 해줍니다. 선생님은 익숙해서 조금 위아래로 완전히 넓게 넓게 가능해요. 근데 여러분은 짧게 짧게 윗등 조금 아랫등 조금, 근데 발은 살짝 조금씩 움직여야겠죠? 자, 이제 왔다 갔다 해서 배꼽을 바라보시면서 손으로는 머리를 받치고, 엉덩이가 잘 안 들리실 거예요. 엉덩이가 이렇게 내려와서 좀 불편할 수 조금 엉덩이를 높여서 한번 조금만 해볼게요. 자, 좋아요. 자, 이제 엉덩이 내려놓고 가슴 뒤쪽에 폼 롤러 있는지 확인하시고, 자, 이제 살짝 머리를 뒤로 갔다가 배꼽 바라보고 살짝 뒤로 가져갔다가 조금 조금씩 가동 범위를 넓히세요. 그래서 척추 사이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가동 범위를 넓히세요. 넓히고 넓히고 넓혀서 후. 자, 이제 머리를 천천히 바닥과 함께 바닥과 가까이 놔두고, 자, 다리를 아래로 뻗고 팔도 쭉 뻗으셔서요. 자, 눈을 감고 팔의 힘부터 팔끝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풀어볼게요. 얼굴의 힘도 풀고요. 눈의 힘, 온몸의 힘을 다 풀어보세요. 너무 시원해요. 등도 시원해요. 근데 이때 등이 너무 불편해요, 목이 불편해요 하는 친구들은 너무 어깨 가까이 폼 롤러가 와 있기 때문에 조금 움직이세요. 몸을 움직이셔서. 이게 그리고 머리가 젖혀 있기 때문에 조금 머리가 불편할 수 있어요. 그때 또 호흡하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고 완전히 힘을 풀고. 자, 좋아요. 무릎을 세워놓고, 자, 손을 머리를 받쳐서 천천히 일어나실게요. 후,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일어나세요. 네, 좋아요. 자, 그리고 우리 이제 또 폼 롤러로 막 다리 풀고 하느라고 어깨도 불편했잖아요. 불편했던 어깨까지 허리까지 같이 이제 풀어볼게요. 자, 세로로 만들어 놓고요. 앉아서 머리와 목이 만나는 그 부분에 움푹 들어간 후두골을 찾아서 폼 롤러 끝에 놓을 거예요. 자, 천천히 누워서 꼬물꼬물해서 찾으셨어요. 자, 머리 끝나는 부분에 이제 머리가 완전히 바닥에 닿는 게 아니죠? 살짝 뒤가 보여요. 자, 이제 무릎은 바닥과 직각. 자, 어깨도 긴장 완전히 풀어놓고 이제 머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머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다가요. 어느 순간 내가 조금 불편한 곳을 찾아보세요. 눈 쪽이 불편한지, 불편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불편한 곳을 찾으셨으면 왼쪽을 짧게 왔다 갔다 하시고요.
나는 한 군데도 불편한 데 없다 그러면 하고 싶은 곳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대로 가만히 있어 볼게요. 이때도 머리의 무게를 완전히 풀고요. 얼굴에도 힘을 하나도 넣지 마세요. 팔에도 힘을 풀고요. 완전히 손바닥이 하늘로, 손등이 바닥에 있게 만들어 놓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마시고 내쉬고 후, 한 호흡 더. 자, 이제 천천히 꾸물꾸물 엉덩이로 내려와서 애벌레처럼 내려와서 완전히 이제 뒤통수, 뒷머리도 폼롤러 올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시고요. 자, 등도 들어서 등을 납작하게 바닥과 더 평행, 발도 움직이셨죠? 자, 이제 W wide자를 만들어 보세요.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했었던 동작이에요. 자, 이제 팔꿈치와 손목이 뜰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좀 더 넓게 와이드로 W자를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자, 이제 그 상태에서 팔을 바닥을 쓸면서 머리 쪽으로 쭉 보내요. 가슴과 등이 펴지죠. 등이. 턱은 몸쪽으로 당기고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바닥을 쓸면서 W자를 만들어 보세요. 자, 그리고 아래로 다 완전히 내려요. 다리 쪽으로 손을 다시 W자를 만들어서 머리 쪽으로 쭉 바닥을 쓸면서 되도록이면 쭉. 자, 이때 팔, 어깨, 소흉근과 가슴과 날개뼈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팔 아래로 후. 다시 손등을 바닥을 쓸면서 W자로 해서 위로 올라가서 팔을 위로 쭉. 그렇죠? 좋아요. 천천히 내려오세요. 다시 W자로 내려오셔가지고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팔을 하늘 위로 올리세요. 손끝을 천장 위로, 손을 머리 끝까지 올리세요. 천천히 쭉쭉쭉쭉 늘려서 W wide자로 내려오세요. 자, W자로 내려와서 아래로 내려서 어깨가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자, 불편하면 한 손씩 하라고 그랬죠? 손 하늘 위로. 자, 쭉 해서 쭉 W wide자로 내려오세요. 그렇죠. 좋아요. 후. 자, 이제 거꾸로 할 거예요. 자, 손등을 바닥을 쓸면서 W wide자에서 올려서 머리 끝까지 올려서 하늘 천장 위로. 자, 바닥으로 내려서 손등 바닥을 쓸어서 쭉 해서 머리로 하늘 위로. 좋아요. 후, 이제 바닥으로 내려놔요. 어깨 긴장 완전히 풀고. 자, 그 다음에 다리를 쭉 뻗어서 놓을 수 있는 친구는 놓아보아요. 자, 조금 폼롤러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팔도 다리도 좀 넓게 벌리시면 좋고요. 혹시 가능하시면 팔도 만세, 약간 V자 만들어서 다리도 V, 팔도 V를 만들어서 완전히 후 몸을 릴렉스 해볼게요. 허벅지 앞쪽도 등도 팔도 완전히 풀어지는 게 느껴지시죠? 자, 이 상태에서 계속 있어 보시는 거예요. 후. 자, 마시고 내쉬어요. 후. 자, 마시고 내쉬어요. 후. 한 호흡 더 있을게요. 자, 사실 이렇게만 있어도 척추 후만, 척추가 밀리고 척추가 뒤로 가는 거를 막을 수 있어요. 자, 이제 무릎을 세워요. 자, 무릎을 세워서 손을 내두고, 자, 꾸물꾸물 내려와서 이제 움직여서 엉덩이가 바닥에 닿을 정도까지 내려오세요. 자, 좋아요. 이제 엉덩이가 바닥에 닿았으면 스탑. 무릎을 세워서, 자, 무릎을 바깥으로 벌려서 발바닥을 합쪽해서 나비 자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때요? 자, 허리가 좀 떠 있으면서 가슴도 활짝 열리죠? 시원해요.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조금 있어 볼게요. 자, 호흡하세요. 셋. 가슴이 활짝 열리기 때문에 아주 시원하게 호흡이 가능해요. 둘, 하나. 자, 이제 그 상태에서 팔을 쭉 뻗으셔서요. 자, 손을 폼롤러 끝에 원통 부분을 잡으세요. 자, 쭉 잡으셔서 최대한 쭉 늘려보세요. 그리고 턱을 몸쪽으로 당기면 옆쪽 옆구리와 그리고 팔까지 등까지 시원하게 늘어나는 게 느껴지시죠? 자, 쭉 후 마시고 내쉬어요. 후. 좋아요. 천천히 마시고 내쉬어요. 후. 천천히 팔 내리고 후.
한 호흡 더 후. 자, 이제 무릎을 세우시고요. 천천히 옆으로 누우실게요. 누우셔서요. 자, 일어나셔서요. 자, 좋아요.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끝났는데 여러분 혹시 조금 누워서 폼롤러 이렇게 아시죠? 이렇게 누워서 목 쪽에 놓고 누워서 좀 휴식을 취하셔도 괜찮아요. 쌤이랑 잠깐 휴식 취할까요? 자, 호흡하세요. 좋죠. 오늘 자세 어땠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휴식을 더 취하실 친구는 조금 더 영상 멈추고 휴식 취하시고요. 선생님하고 같이 일어날 친구는 옆으로, 이게 어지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일어나세요. 자, 좋아요. 어떠셨어요? 오늘은 조금 안 해봤던 동작들을 해서 익숙지가 않으시죠? 만약에 조금 더 영상을 하시다 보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이제 이것으로서 수업 마치겠습니다. 합장하시고 나마스테.